우리 만수이 데리고 왔지?
응.
만수 뭐해? 가오치 여객 터미널 도착했어요. 일단 매표하러 가볼게요. 안녕하세요. 인터넷으로 예약했는데 혹시 그 예매한 사람들 다 내려야 되네?
여기 와야 되냐고?
네네.
안 오셔도 되고 신분증만 봐주시면 돼요.
아, 예. 잠시만요.
배 탈 때는 내려서 걸어.
신분증, 어른 둘,
예요?
애기 두 명, 두 명. 네네네. 네.
운전하는 분 외에는 걸어서.
아, 걸어서.
네.
신분증 들고 걸어서.
네.
아, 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요금표. 요금표, 차량 요금표, 그리고 배 시간표, 준수상. 사람들이 저기서 타려고 기다리는 사람도 있고요. 우리는 배 여기서 탈 거예요. 배가 들어와야 된다니까 들어올 때까지 기다릴게요. 항은 이렇게 크지 않아요. 들어가는 사람들 많고. 근데 여기서 차박해도 될 것 같은데? 아니, 그 낚시 좋아하시는 분들은 여기 여객 터미널 화장실 있겠다. 어? 화장실 깨끗하거든요? 하고 여기 낚시는 여기서 하면 될 것 같은데요? 좋네. 어따야. 저기서 차박해도 될 것 같아요. 낚시박 좋아하시는 분들은 가능하지 뭐. 구경 한번 해볼까요? 뷰가 좋은데 은근? 이렇게 차박하면 될 것 같아요. 차 이렇게 쭉 돼 있죠. 트렁크 열면 바로 이런 view인데요. 트렁크 딱 열면.
수고하셨습니다. 네, 들어가 볼게요. 이렇게 누워서 쉴 수 있게끔 이렇게 방이 돼 있어요. 그리고 여기 화장실이 돼 있고, 화장실은 그렇게 깨끗하진 않아요. 그리고 3층으로 올라가면 3층 올라가는 계단이에요. 1층은 주차장이고 2층은 이제 룸이 있고 3층은 이렇게 정자가 돼 있네요. 정자. 아, 정자랑 그늘로 이렇게 의자가 돼 있네. 어우, 시원하다, 야. 어이씨, 무서워라. 핸드폰, 나 이제 배가 도착할 것 같아요. 내비 보이지? 땅이 보이잖아. 그러면 도착하는 거야. 이 내비가 우리 위치고 여기가 딱 도착하는 거거든?
치워, 치워.
알겠어요? 섬에 갈 때 꼭 이렇게 보면 돼. 차로 갈 땐 아빠 이렇게 봐야 돼.
다리가 있다.
그 하도랑 상도랑 연결해주는 다리야. 갑니다. 출발합니다, 우리.
드디어 사량도에 왔다.
사냥을 하니까 사냥도?
사량도야.
사냥도?
양, 량, 리을.
양이 있으니까 양?
자, 우리는 지금 중요한 건 뭐냐면요, 차박지를 찾아야 돼요. 초등학교 너무 너무 작았다.
오, 여기도.
내려가려고?
아니, 어때? 아니, 그러니까 섬이 이 밑에가 어떠냐고. 내려가는 길 보면 밑에가 차박할 때, 그러니까 우리가 내가 원하는, 아, 그 낚시할 수 있는?
밑에? 그냥 그거야. 한국, 그 뭐라 해야 되지? 그런 거.
낚시할 수 있는?
일단
다른 성 가는 거.
여기 화장실 하나 있네, 여기.
응.
항 있는 데라 있네.
여기 문어 있을 것 같은데.
여기도 여기 정자가 있네.
멋있네. 아, 그러니까 이렇게
여기서 차박가도 되겠는데.
멋있지. 근데 이제 그 우리랑은 좀 안 맞긴 하지만 한번 보자. 그냥
이게 있죠. 나비 낙터일.
위치 좀 찍을게.
난 나비나이.
와, 저 산도 너무 멋있다.
차.
그래가지고.
예. 여기 자리 좋아 보이거든?
배낭.
자리는? 저 안쪽에? 그잖아.
그가지고 엄마가 그냥 나오는데.
오빠 이거 뭐야? 읽어줘.
좀.
사람 있어. 바로 여기.
아, 얘기해봐. 우측, 우회전, 좌회전.
끝났는데? 맞아, 그리고.
물 너무 깊을 것 같은데?
아니, 맞아, 아빠. 내가 지금 물이 너무 투명해가지고 다 보여.
투명하다. 근데 물이 수초가 많고 애들이 놀긴 좀.
나는
물 엄청 깨끗해. 물에 막 고기들 있죠? 다 지나다니고. 알아? 꽃게가 여기까지, 여기 방금 꽃게 지난 거 봤어?
어디, 어디.
걔가 여기 위에 올라가 있어, 지금 밑에.
어?
아니에요.
걔가 꽃게가 여기까지 올라왔어. 돌 때 없어 후진이 나가야 돼.
뒤로 나가야 돼, 난 지금.
길은 있네. view가, 오른쪽 view가 철골view인데?
어?
이거 아닌 것 같은데? 철골view라고, 철골.
어, 돌릴 데가 있다고 차를?
여기 지금. 풀. 아, 내가 보기엔 물 엄청 샜을 것 같은데. 변기 한 통 아예. 와! 내가 딱 원하는 딱 그거야. 물 색깔 봐봐.
미쳤는데?
걔 텐트 치고 있다, 내가.
화장실도 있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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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이 왔네.
야, 이거. 아니, 뭐, 어업이고 뭐라 저기 하겠지.
돌리라고?
어? 바위장까지 올 거야 돼?
응,
뭐 올라올 때 힘든 건 둘째치고 지금 무슨 걱정하냐냐?
응,
와, 물 많이 새겠다, 그래서.
응. 브레이크 고장나면 다 끝나는 거네.
그 상황 무서워 바닷가 바로 가는 거야. 좀 깊을 것 같아. 딱 봐도, 그지?
응, 응.
저 아저씨도 있는데. 깊네, 저기.
거기가 못 들어가게 되겠네.
어. 여기 괜찮아, 저기 아까 끝에? 별로야?
응, 조심해야겠다. 응. 차 돌리려고?
돌려야지. 가자! 지금 여기 지금 애들 물놀이 할 데가 별로 없어갖고 여기 대항해수욕장이라고 해갖고 일로 왔거든요. 여기 모래사장도 있고 애들 물놀이 할 수 있으니까. 근데 이쪽은 이제 돈 내고 15,000원씩 내고 쓰는 사이트래요. 이렇게. 응?
화장실 있고, 화장실 깨끗하네. 화장실은 깨끗해요. 어?
아, 지금 내가 언제 그렇게 해서. 밑에 여기 있을 거야?
여기밖에 놀 데가 없는데?
그건 그렇지.
어. 애들 놀기는.
어? 뭐 이렇게 해야지. 아, 여기.
아이고, 아, 탈났네. 아이고, 탈탈아. 순아, 탈탈아. 아빠 탈탈 걸렸어. 탈탈 됐어. 영혼이 탈탈 털었다, 야, 씨. 촬영이고 뭐고, 와, 이 촬영해 보니까 너무 먼데 오면 안 돼. 힘들어. 어? 그 영혼 있잖아. 이게 뭐 체력 있어야 촬영도 할 거 아니야. 안 그래? 근데 왠지 오늘 아침부터 운동하기 싫더라고, 느낌이. 어? 체력 안 배라고 싶더라고.
그거 먹어봐.
배는 적당히.
완전 고추밖에 안 먹었잖아. 너무 안 먹었어.
그래서
응? 그래서 아니 걔가 고등학교 때가 어떤 애였냐면 고등학교 때
그렇다고.
망했는데.
지금 보면 스크린 모시기 그거 있잖아. 비싼 거. 어?
쉘터? 뭐?
스크린 쉘터. 어? 모기장 29,000원짜리 이거.
뽑게 만들어.
어?
모기장이 영어로 하면 쉘터냐?
아침이에요. 8시인데 해변가에 아무도 없어요. 조용하죠? 저희 캠핑카 자리고 뒤에 view 봐요. 아, 산이 멋있어요. 아니, 에어컨도 갖고 왔는데 추워요, 여기. 아우. 저 모기장 29,000원 샀는데 완전 좋던데요? 29,000원짜리. 고양이가 다 구멍 뚫어놨어. 밥이 잘 됐다.
아, 물을 좀
나 맛있.
하나씩 넣어야겠다. 이 정도만?
더 넣어줘.
어?
더.
더 넣으면 완전 양념장.
순대 살아있네.
먹을 거지, 이제? 이렇게 구워줘. 자, 자, 이제 이렇게 들고 먹어야 되는데.